한기범 희망 원정대가 오는 이월 세종시 농구협회와 함께 필리핀에서 농구를 매개로 한 봉사활동을 진행한다. 이번 활동은 필리핀 현지에서 농구를 통해 지역 주민들과 교류하고 희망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나누는 데 목적을 두고 있다. 이월 십팔 일 출발하여 이월 이십육 일 귀국하는 일정 동안 농구를 중심으로 한 다양한 프로그램이 펼쳐질 예정이다. 첫 활동은 이월 십구 일 타기그 코트에서 시작된다. 이곳에서 지역 주민들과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농구 기술 코칭 프로그램이 진행될 예정이며, 이를 통해 농구를 배우고 즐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. 이어 이월 이십 일엔 메트로 마닐라의 유명 농구 명소인 나이키 코트야드에서 현지 농구 동호회와의 교류와 기술 지도가 이루어진다. 제이십이 회 아잇과 함께하는 한기범 배 농구 대잔치 현장 이월 이십일 일부터 이십삼 일까지는 세종시 농구협회와 함께하는 농구대회가 열린다. 이 대회는 지역 주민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축제의 장으로 농구를 통해 스포츠 정신을 공유하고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는 자리가 될 것이다. 특히 이월 이십사 일에는 현지 농구팀과의 친선 경기를 통해 필리핀과 한국 간의 스포츠 교류를 심화할 계획이다. 이월 이십오 일에는 에스엠몰 오브 아시아에서 특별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다. 농구 팬들과 엔비에이를 주제로 한 프로그램을 진행하며 어린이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할 예정이다. 마지막으로 이월 이십육 일에는 아쉬운 여정을 마무리하고 한국으로 귀국한다. 제이십이 회 아잇과 함께하는 한기범 배농구 대잔치 현장. 장소. 한기범 단장은 농구는 단순한 스포츠를 넘어 서로 다른 문화를 연결하고 사랑과 희망을 나눌 수 있는 강력한 언어라며 이번 활동의 의미를 강조했다. 그는 또한 이번 봉사활동이 필리핀 주민들과 참가자들에게 모두 특별한 경험이 될 것이라고 기대감을 드러냈다. 세종시 농구협회 김수현 회장은 이번 활동은 농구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과 교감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. 농구가 가진 긍정적인 힘으로 현지 주민들에게 희망과 응원을 전하고 싶습니다. 라며 봉사활동에 대한 기대와 의지를 전했다. 이번 봉사활동과 관련한 문의는 한기범 희망원정대 플러스 팔 이 이 사 칠을 통해 가능하다. 한기범 희망원정대와 세종시 농구협회는 앞으로도 국내외에서 농구를 통해 나눔과 사랑을 실천하며 스포츠의 가치를 확산시키는 데 앞장설 계획이다. 사진 한기범 농구교실 국제스포츠 전문지도협회 제공.